여러분, 스마트폰 주식 앱 열 때마다 어떠신가요? 옆자리 김대리는 미국 주식 엔비디아로 수익률 이백 퍼센트 찍고 테슬라 신형 모델 예약했네 어쩌네 하는데 여러분의 계좌에 꽂혀있는 그 국산 주식들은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의 반도체가 세계 최고라며 K컬처가 지구를 지배한다며 그렇게 애국심 하나로 버텼는데 돌아온 건 파란불의 향연과 박스피라는 조롱뿐이었을 겁니다. 심지어 국장은 탈출 지능 순이라는 말까지 유행했으니까요. 내가 사면 고점이고 내가 팔면 상한가 치는 그 기괴한 머피의 법칙. 여러분이 운이 없어서일까요? 아니면 공부를 안 해서일까요? 아니요. 당신이 틀린 게 아니라 대한민국 증시의 시스템이 당신을 배신했던 겁니다. 주주를 호구로 하는 기업 거버넌스, 번 돈을 해외로 빼돌리게 만드는 징벌적 세금 제도, 그리고 개미들을 털어먹는 공매도 세력까지. 하지만 현재 그 거대한 판이 통째로 뒤집히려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갑자기 왜 이러나 싶을 정도로 파격적인 카드를 꺼냈거든요. 바로 생산적 금융 아이에스에이입니다. 제발 우리 기업 주식 좀 사주세요. 세금은 저희가 포기하겠습니다. 라고 정부가 싹싹 빌기 시작한 겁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단언컨대 이천이십육 년 코스피 오천 시대의 치트키를 손에 쥐게 될 겁니다. 반대로 이 영상을 그냥 넘기시는 분들은 평생 남들 호캉스 갈 때 편의점 도시락 드시면서 미장 뒷고무니만 쫓아다닐지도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반갑습니다. 경제의 이면을 돋보기처럼 아주 집요하게 파헤치는 경제 돋보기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명확합니다. 재정경제부가 이천이십육 년 경제성장 전략으로 발표한 생산적 금융 ISA 신설과 국내 주식 장기 투자 세제 혜택의 실체입니다. 단순히 세금 좀 깎아준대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정부가 왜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맞춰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이 점 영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는지, 그리고 왜 하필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ISA 비과세 한도 폐지라는 폭탄을 투하했는지, 그 이면에 숨겨진 돈의 흐름을 읽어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을 다 보시고 나면 여러분은 세금을 한 푼도 안 내면서 국내 우량주를 쓸어 담는 법과 가상자산 제도화라는 거대한 파도 위에서 서핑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이제 차가운 분석 들어갑니다. 첫 번째 덩어리부터 깨부수어 보죠. 여러분, 정부가 최근에 이천이십육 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이 점 영 퍼센트로 올린 거 보셨습니까? 고작 이 퍼센트라고 하시는 분들은 경제 문맹입니다. 전 세계가 저성장의 늪에서 허우적대고 고령화로 활력을 잃어가는 이 시점에 한국 같은 성숙한 경제체제가 이 퍼센트를 찍는다는 건 엔진에 부스터를 달았다는 뜻이에요. 그 부스터의 정체는 명확합니다. 바로 반도체 슈퍼사이클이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시작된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가 올해 들어서면서 폭발하고 있습니다. 수출 데이터는 이미 역대 최고치를 경신 중이에요. 그런데 이상하죠. 수출은 잘 되는데 왜 내 지갑은 그대로고 우리 주가는 미국처럼 못 가는 걸까요?
여기서 우리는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해묵은 질병을 마주해야 합니다. 한국 주식은 원래 저평가야라는 말, 지겹게 들으셨죠? 그 원인이 뭐였나요? 첫째, 주주 환원 안함, 둘째, 복잡한 지배구조, 셋째, 무엇보다 투자할 유인이 없는 세제였습니다. 돈 많은 자산가들이 왜 국장을 떠났을까요? 돈 좀 벌만 하면 금융소득 종합과세라는 N 몽둥이로 뒤통수를 때리니까요. 국내 주식에 십억 투자해서 일억 벌면 절반 가까이 세금으로 뜯어가는데 내가 미쳤다고 국장하냐, 차라리 달러 사서 미장가지. 이게 그들의 솔직한 심정이었습니다. 큰 손들이 떠나니 시장에 에너지가 없고 개미들만 남아서 서로 폭탄 돌리기나 하고 있었던 게 지난 수년간의 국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정부의 대전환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코스피 오천 시대를 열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아예 판을 새로 깔았습니다. 그 핵심이 바로 생산적 금융입니다. 생산적 금융이 뭐냐고요? 쉽게 말해서 부동산에 숨어있는 돈, 해외로 유출되는 돈 다 끄집어내서 우리 기업들의 공장 짓고 연구소 짓는 데 쓰게 하자. 대신 그 과실은 투자자인 너희들이 다 먹어라 이겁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일 재정경제부 발표를 통해 생산적 금융 아이에스에이를 신설하겠다고 공표했습니다. 기존의 아이에스에이가 그냥 절세 주머니였다면 이번에 나오는 건 절세 탱크입니다. 국내 주식과 국내 펀드에 장기 투자하면 세금을 사실상 안 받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당장 에이치티에스 켜서 종목 고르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먼저 시스템을 이해해야 합니다. 정부가 세금을 깎아준다는 건 그만큼 절박하다는 뜻이고 그 절박함은 곧 강력한 수급으로 이어집니다. 과거 이천 년대 초반 펀드 열풍 기억하시나요? 그때 돈 번 사람들 종목 잘 골라서 번 거 아닙니다. 그냥 적립식 펀드라는 시스템에 몸을 실었기 때문에 번 거예요. 지금 이천이십육 년의 생산적 금융 아이에스에이가 바로 그 제이의 물결이 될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아니, 그래도 국장은 변동성이 너무 심하잖아요 라고 물으시겠죠? 맞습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를 조건으로 세제 혜택을 주는 겁니다. 변동성을 이기는 유일한 무기는 시간과 세금 혜택입니다. 정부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어주겠다는데 왜 자꾸 맨몸으로 전쟁터에 나가려 하십니까? 자, 그럼 이 생산적 금융 아이에스에이라는 녀석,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이 있길래 제가 이렇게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는 걸까요? 비과세 한도가 도대체 얼마나 늘어나기에 폭탄이라는 표현까지 썼을까요? 놀라지 마세요. 이번 정책의 핵심은 한도의 실종입니다. 여러분, 투자의 대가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급락장? 아니요. 바로 세금입니다. 연 십 퍼센트 수익을 내도 세금으로 이 퍼센트 떼이면 내 실질 수익은 팔 퍼센트가 되죠. 이게 십 년, 이십 년 쌓이면 수억 원의 차이를 만듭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수익률 일 퍼센트 올리는 것보다 세금 일 퍼센트 줄이는 데 목숨을 거는 겁니다. 이번에 신설된 생산적 금융 아이에스에이는 바로 그 부자들의 특권을 대중에게 뿌리는 정책입니다.
기존 아이에스에이가 자, 여기 작은 바구니 줄 테니까 여기 담긴 것만 세금 좀 깎아줄게 수준이었다면 이천이십육 년형 생산적 금융 아이에스에이는 국내 기업에 투자할 거라면 바구니 크기 상관없이 세금 안 받을 테니 마음껏 담아봐라는 선언입니다. 에이, 예전에도 ISA 있었잖아. 그거 뭐 한도도 작고 별거 없던데라고 생각하신다면 오산입니다. 이번 개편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비과세 한도의 전면 확대 혹은 폐지 수준의 상향. 둘째, 납입금에 대한 소득공제 신설. 셋째, 가입 대상의 무제한 확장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건 소득공제입니다. 주식을 사기만 했는데 연말정산에서 돈을 돌려받는다? 이건 예전 조세특례제한법에서나 보던 파격적인 혜택입니다. 정부가 왜 이렇게까지 할까요? 지금 한국의 시중 자금이 다 어디가 있습니까? 미국 엔비디아, 테슬라 사러 건너가거나 강남 아파트 갭투자 밑천으로 잠자고 있거든요. 이 돈을 국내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기업들로 끌어오지 않으면 국가 경쟁력이 무너진다는 위기감이 반영된 겁니다. 구체적으로 계산기를 두드려보죠. 여러분이 연봉 칠천만 원 직장인이라고 칩시다. 기존에는 주식 투자해서 배당받으면 십오 점 사 퍼센트대이고 금융소득 많으면 종합과세 대상이 돼서 세율이 사십 퍼센트 넘게 튈까봐 전전긍긍했죠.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신설된 생산적 금융 아이에스에이에 일억 원을 넣고 국내 우량주에 장기 투자해서 배당과 시세 차익으로 삼천만 원을 벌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일반 계좌라면 수백만 원의 세금을 내야 하지만 이 계좌에서는 세금 영 원입니다. 게다가 납입한 금액 중 일정 비율을 소득공제 받으니 앉아서 수십만 원의 확정 수익을 챙기고 시작하는 셈입니다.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계좌의 정체성을 나누는 겁니다. 미장은 기존대로 하세요. 하지만 앞으로 국내 주식, 특히 배당 수익률이 높은 value-up 종목들은 무조건 이 생산적 금융 ISA 안에서만 매수해야 합니다. 똑같은 삼성전자를 사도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오 년 뒤 여러분의 노후 자금은 수천만 원 차이가 날 겁니다. 이번 정책이 영리한 이유는 타겟을 명확히 나눴다는 겁니다. 만 십구 세부터 서른네 세까지의 저소득 청년을 위한 청년형 아이에스에이와 그 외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국민성장 아이에스에이로 이원화했거든요. 이건 단순히 나이로 가른 게 아닙니다. 청년들에게는 자산 형성에 마중물을 주고 기성세대에게는 은퇴 자금의 방어막을 주겠다는 고도의 전략입니다. 많은 분이 걱정하시는 게 중복가입이죠. 나 예전에 만들어둔 ISA 있는데 이거 해지해야 하나요? 아니요, 그러지 마세요. 이번 이천이십육 년 대책의 묘미는 중복가입 허용입니다. 기존 아이에스에이의 혜택은 유지하면서 국내 전용인 생산적 금융 아이에스에이를 하나 더 만들 수 있게 길을 열어줬습니다. 특히 이공삼공 세대 여러분, 집중하세요. 이번 청년형 아이에스에이는 거의 적금형 로또 수준입니다. 일반형보다 비과세 한도가 훨씬 높고 정부 기여금까지 검토되고 있어요.
올해 반도체 사이클을 타고 국내 증시가 코스피 오천을 향해 갈 때 이 계좌에 담긴 종목들이 퀀텀 점프를 한다면 여러분은 세금 한 푼 안 내고 인생의 첫 번째 시드머니를 완성하게 될 겁니다. 반면 사공오공 세대라면 국민성장 아이에스에이를 통해 금융소득 종합과세의 공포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은퇴를 앞두고 배당주 위주의 포트폴리오를 짜는 분들에게 이 계좌는 절세의 성격이 될 겁니다. 아니, 국내 주식만 사야 한다니 너무 위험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으실 텐데 그래서 생산적이라는 이름이 붙은 겁니다. 정부는 이 자금이 흘러 들어가는 기업들의 세제 혜택과 규제 완화를 집중할 겁니다. 즉, 정부가 밀어주는 종목들이 이 계좌의 주된 먹잇감이 된다는 소리죠. 위험이요? 정부의 정책 방향과 맞서 싸우는 게 가장 위험한 투자입니다. 그런데 정부가 이렇게 종이 주식에만 목을 메고 있을까요? 아니요. 이천이십육 년의 대한민국 금융은 우리가 알던 모습보다 훨씬 더 디지털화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토록 원하던 비트코인이 드디어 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주식 계좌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사는 세상, 상상이 가십니까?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비트코인 하면 패가망신한다는 말이 어르신들 덕담처럼 들리던 시절이 있었죠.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제 비트코인은 도박판의 칩이 아니라 여러분의 은퇴 계좌에 당당히 한자리를 차지하는 디지털 골드로 대접받고 있습니다. 정부가 드디어 금융업계의 수건이었던 가상자산 현물 ETF 도입을 공식 추진하기 시작했거든요. 이게 왜 엄청난 사건이냐고요? 이제 여러분은 이상한 해외 거래소 가입할 필요 없이 평소 쓰던 주식 앱에서 삼성전자 싸듯 비트코인을 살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물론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어디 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제도권 편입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티에프가 출시된다는 건 연기금, 보험사, 은행 같은 거대 자금이 합법적으로 코인 시장에 들어올 길을 닦았다는 의미예요. 개인들이 푼돈으로 밀어올리던 시장이 아니라 기관들이 포트폴리오 다각화 차원에서 수조 원씩 쏟아붓는 시장이 되는 겁니다. 변동성이 무섭다며 벌벌 떠는 사이 기관들은 여러분의 공포를 먹고 이미 저가 매수를 끝냈을지도 모릅니다. 더 놀라운 건 화폐의 형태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경제 성장 전략에 따르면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국고금의 이십오 퍼센트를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인 씨비디씨나 예금 토큰으로 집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국가가 청년수당이나 재난지원금을 줄 때 종이돈이나 계좌 이체가 아니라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디지털 토큰으로 쏩니다. 이 돈은 정해진 용도로만 쓸 수 있고 거래 내역은 실시간으로 기록되죠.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까지 제도화되면서 국경 간 송금은 일 초 만에 끝납니다. 비싼 수수료 내며 은행 기다리던 시대는 끝난 겁니다. 이제 자산 배분 전략을 수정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스마트 투자는 주식 구십 대 코인 십이 아니라 제도화된 가상자산 이티에프를 여러분의 아이에스에이나 연금 계좌의 일부분으로 편입하는 겁니다.
정부가 제도화에 멍석을 깔아줄 때가 가장 안전하고 가장 수익률이 높은 구간입니다. 여러분, 상장된 주식만 주식인가요? 제이의 삼성전자, 제이의 에코프로를 상장된 후에 사려고 하면 이미 늦습니다. 진짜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은 그들이 비상장일 때, 즉 스타트업 시절에 지분을 선점하죠. 하지만 개미들에겐 그림의 떡이었습니다. 정보도 없고 최소 투자 금액도 너무 컸으니까요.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그 장벽이 무너집니다. 바로 비디씨의 등장 때문입니다. 비상장 주식 투자는 사기꾼들이나 하는 거 아냐라고 생각하셨다면 그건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이었습니다. 비디씨는 거래소에 상장된 일종의 펀드인데 이 펀드가 모은 돈으로 유망한 비상장 벤처 기업들의 분산 투자를 합니다. 즉, 여러분은 비디씨라는 주식을 딱 한 주만 사도 국내 최고의 전문가들이 고른 비상장 기업 수십 개에 동시에 투자하는 효과를 누리는 겁니다. 정부가 이번에 발표한 생산적 금융의 정점이 바로 이겁니다. 개인의 자금이 비디씨를 통해 혁신기업의 공장 설립과 알앤디로 흘러가고 그 기업이 성장해서 상장하면 투자자는 수십 배의 수익을 거두는 선순환 구조죠. 특히 이천이십육 년은 반도체와 에이아이, 우주항공 분야에서 국가적 지원이 쏟아지는 해입니다. 이런 분야의 유망 기업들을 담은 비디씨는 이천이십육 년 최고의 히트 상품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주식은 너무 많이 올랐고 부동산은 너무 무거워라고 한탄하던 분들에게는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가 될 겁니다. 비디씨도 원금 보장 안 되죠? 무서운데요? 라고 하시겠죠? 당연히 원금 보장은 안 됩니다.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상장사보다 성장 가능성이 수십 배 큰 비상장 기업에 분산 투자라는 안전장치를 걸고 투자할 기회가 역사상 있었나요? 위험을 회피하는 것이 가장 큰 위험입니다. 자, 이제 모든 도구는 갖춰졌습니다. 생산적 금융 ISA, 비트코인 ETF, 그리고 비디씨까지. 그런데 이런 최고의 도구를 쥐어줘도 왜 누군가는 돈을 잃고 누군가는 돈을 벌까요? 그건 바로 심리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뇌가 자꾸만 가난해지는 쪽으로 여러분을 유혹하거든요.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투자에서 재미를 못 본 건 머리가 나빠서가 아닙니다. 인류가 수만 년 동안 정글에서 생존하며 진화시킨 원시적인 뇌를 장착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눈앞에 사자가 나타나면 도망가야 살 듯 내 계좌가 파란색이 되면 본능적으로 공포를 느끼고 팔아치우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경제학에서는 손실 회피 편향이라고 부르죠. 잃었을 때의 고통이 얻었을 때의 기쁨보다 두 배 이상 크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만 본전만 찾으려다 더 큰 기회를 놓칩니다. 장기 투자요? 그거 물려서 강제로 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묻는 분들 계시는데 아닙니다. 진짜 장기 투자는 비자발적 존버가 아니라 시스템에 의한 방치입니다. 여러분이 이십사 시간 차트를 들여다본다고 주가가 올라갑니까? 저의 경험이지만 눈알 뻘개져서 오히려 뇌동매매할 확률만 높아지죠.
이번에 정부가 장기 투자에만 파격적인 세제 혜택을 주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의 나약한 의지를 세금 혜택이라는 강력한 보상으로 묶어서 강제로 부자가 되는 길로 인도하려는 겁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데이터와 시장 상황을 반영한 황금 비율을 조심스럽게 제안합니다. 국내 우량주 및 value-up 종목 사십 퍼센트는 생산적 금융 아이에스에이에 담으세요. 비과세 혜택을 극대화하며 코스피 오천 시대를 향한 엔진으로 삼는 겁니다. 해외 성장주 사십 퍼센트는 여전히 혁신은 미국에서 나오니 포트폴리오의 안정성과 성장을 동시에 잡으세요. 디지털 자산인 비트코인 ETF 등 이십 퍼센트는 이제 보험입니다. 화폐 가치 하락에 대비하는 강력한 헤지 수단이죠. 이 비율을 정해두고 분기별로 한 번씩만 확인하세요. 많이 오른 건 좀 팔고 떨어진 건 더 담는 rebalancing만 해줘도 여러분은 이미 상위 일 퍼센트 투자자입니다. 지금 당장 해야 할 구체적 액션은 첫째, 기존 ISA 만기를 확인하고 생산적 금융 아이에스에이로 갈아탈 준비를 하세요. 둘째, 내 소득 수준에 맞는 청년형 혹은 국민성장형 가이드라인을 체크하세요. 셋째, 매달 월급날 일정 금액이 자동으로 이 계좌로 흘러 들어가게 자동이체를 설정하세요. 여러분의 의지를 믿지 말고 시스템을 믿으세요. 오늘 내용을 딱 세 줄로 요약해 드립니다. 첫째, 국장은 이제 세금 전쟁이다. 생산적 금융 아이에스에이는 단순한 혜택이 아니라 필수 생존 도구입니다. 둘째, 디지털 자산의 주류화. 비트코인 ETF 도입은 자산 배분의 패러다임을 바꿀 거대한 신호탄입니다. 셋째, 장기 투자의 시스템화. 세금 혜택을 방패 삼아 본능적인 공포를 이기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세요. 여러분, 부자는 운으로 되는 게 아니라 태도와 도구로 결정됩니다. 현재 대한민국 정부가 판을 새로 깔아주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은 안 되라며 냉소만 내뱉고 있을 때 누군가는 정부가 퍼주는 비과세 혜택을 싹쓸이하며 자산의 앞자리를 바꾸고 있을 겁니다. 기회는 모두에게 공평하게 오지만 그 기회를 잡는 건 공부하는 사람뿐입니다. 당신이 망설이는 사이 누군가는 당신이 낼 뻔한 세금만큼의 수익을 더 챙겨서 호캉스를 즐기고 있을 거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맵게 들리시겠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여러분 곁에는 제가 있잖아요. 제가 이 돋보기로 끝까지 돈의 길을 비춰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정말 국장에 다시 희망이 보일까? 아니면 난 그래도 미장이 편해? 각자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여러분은 이번 ISA 신설로 어떤 종목을 가장 먼저 담고 싶으신가요? 자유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하나하나 읽어보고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복잡해지는 정세와 빠른 경제 변화 속을 놓치지 않게 경제 돋보기가 계속 비춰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경제 파트너 경제 돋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